짠! 친구들 안녕! 자, 오늘은요, 민지쌤이랑 같이 식빵으로 여러가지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첫 번째 요리 시작합니다. 마요네즈를 한쪽 면에 발라주세요. 설탕을 조금 뿌려줄게요. 아, 설탕도 좋아. 마요네즈로 테두리를 만들어주세요. 달걀, 달걀을 이 테두리 안에 풀어줄게요. 노른자가 터지지 않도록 살짝 찔러주세요. 자, 이제 전자레인지로 가볼까요? 짠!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을 돌려주세요. 우와, 어떤 모양일까? 슝! 우와, 짜잔! 자, 여기 위에 설탕을 한 번 더 뿌려줄게요. 파슬리 가루도 뿌려주세요. 자, 완성! 자, 첫 번째 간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슝! 우와! 자, 이번에는요, 두 번째 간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두 번째 간식은 식빵 추러스. 자, 먼저 식빵을 잘라주세요. 버터를 녹여주세요. 짠! 설탕에 계피가루를 섞어주세요. 설탕 사, 계피가루 일.
짠! 식빵 추러스 완성! 자, 한번 먹어볼까요? 음. 세 번째 간식은요, 햄치즈롤입니다. 만들어 볼까요? 짠! 식빵을 밀어줄 거예요. 블루베리 잼을 사과잼 대신 발라줄 거예요. 짠! 햄치즈롤 완성! 까꿍! <laughs> 한번 먹어볼까요? 이제 네 번째 마지막 간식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간식은 식빵이 좀 많이 필요해요. 시작해 볼까요? 오, 이렇게 깔아주세요. <laughs> 짠! 식빵 사이사이로 햄과 치즈를 끼워 넣을게요. 우유에 달걀을 넣어줄게요. 파슬리 가루를 뿌려주겠습니다. 전자레인지로 갈게요. 슝! 우와, 맛있겠다. 자, 오늘은요, 식빵으로 간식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친구들 이제 안녕!